카카오톡 활용 방법, 단체 톡방 만들기 자세하게 알아보자. 오늘은 단체 카톡방을 만들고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아볼 거예요. 일단 카카오톡을 들어가 줍니다. 하단에 말풍선 표시가 있는 부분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채팅방이 있는 화면으로 바뀌어요. 거기서 상단의 말풍선 옆에 플러스 버튼이 있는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일반 채팅이라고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대화 상대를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돼요. 여기서 단톡방에서 대화하고 싶은 친구들을 찾아 선택해주세요. 친구를 선택하게 되면 이름 오른쪽에 노란 체크 표시가 보이게 되고 상단에 선택된 친구들이 떠요. 여기서 맨 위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바로 단톡방의 이름과 프로필 사진을 바꿀 수 있는 화면이 떠요. 일단 이름 먼저 바꿔볼까요? 추가된 친구들 이름이 떠 있는 부분을 누르고 내가 설정하고 싶은 단톡방 이름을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위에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하단이나 중앙에 앨범에서 사진 선택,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 두 개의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돼요. 앨범에서 사진 선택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골라 프사로 설정할 수 있고 카카오 프렌즈로 설정은 카카오톡의 캐릭터를 프사로 설정할 수 있어요. 사진이나 카카오 프렌즈를 선택한 후에 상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단톡방의 프사가 귀엽게 바뀌었어요. 다시 한 번 더 위에 확인을 누르면 카톡방이 생기게 되는데 여기서 잠깐! 이때 다른 걸 누르거나 카톡방을 나가는 행위는 금물입니다. 아무것도 건들지 마시고 멈춰주세요. 왜냐하면 친구를 초대하고 프로필을 만들었다고 단톡방이 완성이 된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야 단톡방이 완성됩니다. 안녕이라고 메시지를 보내볼게요. 이렇게 보내면 친구들에게도 단톡방이 만들어진 게 보여요. 단톡방이 사라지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귀찮아져요. 단톡방을 만들거나 들어갔는데 나와는 맞지 않아 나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럼 이때 단톡방 나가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해당 단톡방에 들어가 주세요. 거기서 상단에 줄 세 개의 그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창이 뜨게 돼요. 여기서 하단의 네모 그림에 화살표가 그려진 그림을 볼 수 있어요. 이걸 터치해주시면 화면 중앙이나 하단에 나가면 대화 내용과 채팅 목록에서 모두 삭제된다는 알림과 함께 채팅방 나가기 버튼이 보여요. 이 버튼을 누르면 채팅방이 나가집니다. 엄청 쉽죠? 여기서 하나 더. 프로필을 나만의 개성으로 꾸며봐요. 카카오톡 첫 화면에서 내 프로필을 터치해주세요. 하단 중앙에 있는 프로필 편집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 맨 끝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배경 사진을 바꿀 수 있어요.
핸드폰에 있는 사진 중에서 배경사진으로 설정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주세요. 상단 오른쪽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프로필 사진은 가운데 파란 배경에 사람 모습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터치해주시면 됩니다. 배경사진을 바꾸는 방법과 동일하게 사진을 선택해주시고 상단의 확인을 눌러주시면 배경사진과 프로필 사진이 변경돼요. 여기서 상태 메시지도 바꿔볼게요. 내 이름 하단에 있는 상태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 라는 문구가 써있는 부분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화면이 어두워지고 글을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여기서 나를 보여줄 수 있는 글이나 하고 싶은 말 등 육십 자 이내인 짧은 글을 적을 수 있어요. 다 적어주셨으면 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 만들어진 프로필은 상단에 확인을 눌러 저장해주세요. 이렇게 프사, 배사, 상태 메시지까지 모두 바꿔봤어요. 내 프로필 사진은 친구들에게 카톡을 보내면 친구의 핸드폰 화면에서 보여지게 돼요. 단톡방 만들기부터 나가는 방법, 프로필을 꾸미는 방법까지 알아봤어요. 그럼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